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현대차 기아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현대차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하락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된 상태로 구름대 아래에 있다고 봐야 돼요. 주가 캔들도 그렇고 하늘색 후행 span도 그렇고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고 지금은 저점 테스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 이탈할 때 좀 매도를 했어야 되고 이십만 칠천 원, 지금은 십구만 구천 원 얼마 차이는 안 나는데 여기 이 라인 이탈할 때, 어, 손절해야 됩니다. 어, 비중을 축, 축소를 해야 돼요. 이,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오월선 아직 하락하고 있고 캔들이 그 아래에 있습니다. 기아가 지금 좀 모양을 갖췄었는데 기아를 이따 봐야 되겠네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도 지금은 이 이십 주선 아래에 있어요. 오 주선도 좀 하락하고 있고 오 주선 아래에 캔들이 있어서 하락세인데 지금 뭐 삼 바닥, 삼중바닥 정도 되는데 여기는 중요한 것 같아요. 십구만 구천 원. 여기 깨지면, 깨지면 반드시 비중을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아요. 일봉상 봐도 십구만 구천 원. 육십일선을 이번에 돌파했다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육십일선 이탈할 때부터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줄여야 되고 엘알에스 떨어지고 있고 알스퀘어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그러면 반등할 때도 다가오긴 했네요. 근데 어쨌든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이게 지지 라인을 이탈하고 나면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알에스아이는 지금, 음, 알에스아이는 지금 오십 이하로 내려오고 있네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 잘하고 있고. 근데 stochastic 자체는 다 데드 크로스 나 있네요. 다 데드 크로스 나 있고. 에너지도 그리고 사실 외국인이 엄청 팔고 있네요. 도망가는 게 상책이네요. 십구만 구천구백 원, 어, 그러니까 이십만 원 선이죠. 이십만 원 선 이탈하면 좀 비중을 축소하자는 말씀드리고, 이거를 다시 뭐 비중을 늘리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육십일선 돌파해야 되는데 매수 타점이 명확하지 않는데 어쨌든 적어도 이십일만 원, 삼천 원 여기는 돌파해야 한번 조금 단기 매수 가능하고, 실제로 지금은 매수 타점이 너무 높아요. 아예 이십이만 칠천 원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 매수를 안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박스권 길게 보고 박스권 흐름을 보일 수 있긴 해요. 또 사실 어렵습니다. 기아입니다. 기아가 사실 흐름이 좋았는데 갑자기 지금 기아냐 현대차냐 해서 현대차 쪽으로 흘렀네요. 기아는 빗금친 구름대가 사, 사실 살살 올라가고 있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올라왔는데 지금은 기준선하고 전환선하고 역배열을 시켜놨어요. 그리고 주가 후행 span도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왔고 캔들이 구름대 하단을 살짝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안 좋아지고 있는데 사실 그 전부터 손절은 나왔죠. 왜냐하면 이십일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그 전부터 조금 사실 지-, 조짐은 안 좋았어요. 캔들 차트 월봉 볼게요. 월봉 보면은 음, 반등 시도했는데 시월선에서 밀려가지고 이번 달에는 이십월선 밑에서 지금, 어, 오월선 깨고 있습니다. 깨고 있어서, 어, 기아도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이십 주선이 오늘 깨졌어요. 깨져가지고 오 주선도 누웠거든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 오늘 육십일선을 깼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뭐 손절 라인은 아마 구만 팔천 원 제가 정해줬을 것 같은데 제 기억에, 기억은 아니고 제가 했다면 오늘은 여기도 깼고 육십일선도 깨서 손절이 나왔어야 됩니다. 오늘은 손절이 나왔어야 된다 생각이 드네요. 엘알에스 떨어지고 있고 알스퀘어드 아직 다 못 올라왔어요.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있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찰하고 있고 좀 더 조정이 남았습니다. 어, all dead cross 상태에 단기가 올라오다가 다시 실패하는 형국이거든요. 결국은 관세 뭐 그게 영향을 관세 전쟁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여기서부터 음, 오른쪽 어깨 만들 때부터 지금 사실 삼봉 모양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외국인이 팔고 있어요. 기관도 팔고 있고. 그래서 미련을 버리고 빨리 탈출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음, 탈출을 해야 되고 박스권 하단까지 염두에 둬야 되거든요. 뭐 박스권 하단에서 다시 한번 음, 재차 도전하는 것도 방법이죠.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